문 대통령은 퇴임 후에 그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이다. 그냥 조용히 물러라 가라. 오늘은 문재인 정권의 임기 말에 나 이런 책동을 하는 것은 이십육 년 내 대선을 여섯 번 치러보는데 이런 일이 처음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책동하는 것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문재인 정권과 어, 민주당은 관권 포퓰리즘 부정선거를 획책을 하고 있다. 비리 덩어리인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문재인 정권은 국가 공권력과 예산, 정책을 총동원하여 지원하면서 내년 대선을 관권선거로 몰아가고 있다. 이는 총체적 관권선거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국민적 주권 무시와 민주주의 파괴 행위이다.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 이래 이런 부정관권선거 시도는 유례가 없었다. 국회 백팔십 석 의석과 임기말 국정 지지율만 믿고 지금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다. 문정권은 총체적 관권선거 책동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 우리 국민들은 현 정권의 국민적 주권 부정과 반민주주의 작태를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첫째, 청와대 상춘재 밀약에서 무슨 협잡이 오고 갔는가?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본관이 아닌 자동 녹음이 안 되는 상춘재에서 만나 밀담을 나누었다. 약 오십 분 동안 선거 지원과 대장동 비리, 퇴임 후 안전보장 등 다양한 논의를 했을 것으로 보여진다. 무슨 거래와 협잡이 있었는가? 총체적 당선 지원과 퇴임 후 안전을 밀약했는가? 대장동 특검 거부와 봐주기 수사를 약속했는가?
특검을 거부한 채 이재명 구하기 수사로 일관한다면 나는 내년 대선 승리 후에 대장동 비리 재수사를 통해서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 이재명 구하기 수사를 지시하고 실행한 검은 세력들에 대해서도 엄단할 것이다. 검찰은 대장동 수사에 대해 청와대로부터 어떤 가이드라인을 받았는가? 만약 이 가이드라인에 따라 검찰이 정권의 충견 노릇을 계속한다면 문정권 적폐 수사 당시보다 훨씬 더 가혹한 처벌을 받게 됨과 동시에 그 조직은 근본부터 대수술을 받게 될 것임을 다시 한번 밝혀둔다. 둘째, 이재명 대장동 특검을 즉각 실시하라. 대장동 게이트는 이재명 게이트이다. 본인 스스로 설계하고 실행한 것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지 않은가. 이재명, 유동규, 김만배는 한 배를 타고 이해를 같이 하는 범죄 공동체이다. 검찰은 청와대 회유, 회동 이후 유동규, 김만재, 김만배 등 수족만 자르고 머리인 이재명을 조사조차 하지 않은 꼬리 자르기 수사로 일관하고 있다. 이런 검찰의 수사를 맡길 수 없다. 즉각 특검을 받아들이고 공정한 수사를 해야 함을 다시 한번 천명한다. 그렇지 않으면 문 대통령은 퇴임 후에 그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이다. 셋째, 선거 중립내각을 구성하라. 현재 문재인 정권 내각을 보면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국정원장, 법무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 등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주무장관들은 모두 민주당 출신 정치인들이다. 역대 정권은 늘 임기말 대선에 선거 중립내각이나 거국내각을 구성하여 공정선거와 삼권분립 정신을 지켜왔다. 민주주의는 실질적으로나 절차적으로 모두 그 공정성과 정당성이 담보될 때 지켜진다. 즉각 선거중립내각을 구성하고 엄정 중립을 선언하라. 네 번째, 이재명 예산 편성과 이재명 지원금 퍼주기를 즉각 중단하라. 내년 예산심사에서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 당선을 위한 예산이 편성되고 있다. 그 규모는 내년 예산안 육백사조에 무려 삼십조 이상을 증액하려 하고 있다. 대통령도 아닌 이재명 후보의 얼토당토 않은 기본 시리즈나 다른 공약 예산이 내년도 기본 예산에 본예산에 편성되는 것은 민주적 절차와 예산 회계 원칙에도 완전히 어긋나는 일이다. 특히 작년 사일오 총선에 맞추어 전국민 재난지원금 십사조 삼천억을 어, 풀어 어, 사기 총선을 시도하더니 이번에 또 자유당식 고무선, 어, 고무신 선거를 획책하고 있다. 무너진 경제 펀더멘탈을 재건할 생각은 하지 않고 국가부채 천조 시대를 만들어 놓고 또다시 빚잔치에 몰두하고 있다. 현 정권과 민주당에게 공개 요구한다. 행정부 권력은 대선에서는 중립으로 두어야 한다. 국가 예산과 행정부처 정부 정책은 철저히 중립을 지키도록 해야 한다. 그건 이재명 후보의 선거 수단이 아니지 않은가. 대선 매표 지원금을 강행한다면 다음 정권에서 국가 권력 체제를 동원한 불법적 이재명 선거 지원 사건 수사가 다시 없으리라는 보장은 없을 것이다. 민주주의 파괴자가 되지 말라. 반칙하지 말고 공정하고 당당하게 경쟁하도록 다시 한번 촉구한다. 다섯 번째, 임기말 정권의 이념정책 대목받기를 즉각 중단해야 한다. 문 정권은 임기말까지 좌파 이념정책 대목받기를 자행하고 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국제무대에서 이공삼공 국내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나 감축하겠다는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공식화했다. 십이 년 만에 사십 퍼센트 감축이라는 과격하고 급격한 감축 목표 설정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있지 않다. 이런 목표로 인한 우리 기업의 추가 부담은 육 개 업종에서 최소한 이백조 원, 정유업계에서만 팔백조 원의 기업 손실이 발생한다. 나는 이미 문정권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의 전면적 파기를 공약을 했으며 지 세븐 선진국 진입을 위해서도 기업 부담도 덜고 탄소 제로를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길인 원전과 수소를 이용한 투트랙을 발표한 바 있다. 문정권이야 내뱉고 떠나면 그만이지만 다음 정권은 국제무대의 약속을 위반해야 하는 큰 부담을 떠안게 된다. 종전선언 추진도 그만둬라. 또다시 대선을 앞두고 지난 지방선거처럼 국민을 속이려고 드느냐. 임기말 하산길에는 다음 정부에 부담을 주는 대목받기는 하지 않는 것이 정치적 도리고 그게 다음 정부를 향한 화해의 제스처일 것이다. 그냥 조용히 물러라 가라. 이상입니다.